안녕하세요. 전북 4대 부설고등학교 교사 정승모입니다. 지금부터 2021학년도 수시모집 전북지역 입학정보를 안내하겠습니다. 아직도 전문대학을 성적의 잣대로 보시나요? 전문대학은 설립 목적 자체가 취업입니다. 성적에 의해 진학했었던 과거로부터 벗어나 나 자신의 대학 진학 목적이 무엇인가가 4년제와 전문대학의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문대학의 생명력은 취업 관련 특성화입니다. 각 전문대학의 특성화에 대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전북지역 전형 일정과 모집 인원, 보건계열 입시 결과, 그리고 대학 특성화 학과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021학년도 대입 전형 일정과 모집 인원입니다. 전북에는 총 7개 전문대학이 있습니다. 먼저 군산간호대학교, 군장대학교, 백제예술대학교, 원광보건대학교, 전북과학대학교, 전주기전대학교, 전주비전대학교 등 7개 대학입니다. 2021학년도 수시모집 전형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4년제 대학은 일반 대학이라 부릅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원서 접수 시작일과 마감일을 모두 동일하게 실시하고 있고, 합격자 발표와 합격자 등록 기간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합니다. 정시모집은 2021년 1월 7일부터 시작하고 일반 대학은 정시모집에 군이 있지만 전문대학은 대학별 자율로 전형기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합격자 발표와 등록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답니다. 또한 일반 대학은 추가 모집이라 하고 전문대학은 자율 모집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전북 지역 전문대학 모집 인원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북 지역 7개 대학은 수시 모집, 즉 1차에서 80.3%를 수시 2차에서 10.4% 해서 90.7%를 모집하고 정시 모집에서 9.3%를 선발하므로 수시 1차에 지원하시는 것이 좋은 결과를 예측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며 전북 지역 전문대학 전공별 모집 인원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표에 나타난 바와 같이 간호학과는 다른 학과에 비해 월등히 모집 인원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으로 치위생학과의 선발 인원이 많습니다. 이는 당연히 학생들의 선호도와 취업 전망과 관련이 있으며 학생들 또한 이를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유아교육, 아동심리학과 관련 학과에서는 유아교육이 선발 인원이 많은데 유아교육과는 여학생들의 지원이 거의 절대적인 학과이지만 출산율의 감소로 향후 전망이 어떻게 될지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아동심리학과는 군장대학교에서 야간으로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에는 복지 관련 학과인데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우리나라 상황에 비춰볼 때 향후 사회복지 관련 학과들은 취업 전망이 밝다고 생각되며 꾸준한 학생들의 관심이 높은 학과입니다. 또한 사회 전반적으로 상담 관련 학과의 필요성에 의해 취업이 어려운 상황에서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기가 높은 학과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사태로 취업 상황이 위축되고 있지만 관광, 항공, 호텔 관련 서비스 업종 관련 학과도 인기가 높습니다. 올해는 특수한 상황이라 각 대학에서는 지원율을 걱정해야 할 상황이겠지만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 다시 원상복귀할 학과가 이쪽 분야라고 생각되므로 유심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반려동물학과는 아직 일반화되어 있지 않아서 개설되어 있는 대학이 적은 반면 관심이 점차 증대되고 있는 분야이므로 관심 있는 학생은 눈여겨볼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미용, 웨딩, 뷰티 관련된 학과들인데요. 국민소득이 향상되고 삶의 질이 높아지면서 자신의 외모에 대한 관심은 더 높아지고 있으나 이 분야는 자신만의 노하우와 전문성이 특히 요구되는 분야라 생각되므로 깊이 있는 고민을 바탕으로 지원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실용음악, 체육, 디자인 관련 학과입니다. 이 학과들은 진로 분야가 확실한 분야로 미리 준비되어 있지 않거나 역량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어려움이 예상될 수 있는 학과입니다. 다음으로 부사관, 경찰, 경호, 소방인데요. 가장 쉽게 공무원이 되는 방법이 군인이라고 할 정도로 군 관련 학과가 인기가 좋고 대학 및 학과마다 협약 분야가 다르답니다. 원광보건대학교 의무부사관과의 경우 의무부사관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고 전투부사관의 경우 전투부사관으로 갈 수 있는 등 본인의 특기를 살려서 군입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주기전대의 부사관과는 육본 본부와 협약이 맺어져 있는 특성화 학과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컴퓨터 영상 드론 학과로 4차 혁명과 맞물려 향후 전망은 밝을 것으로 생각되며 요즘 코로나19로 인한 드론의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용하듯 드론 관련 산업은 향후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증대될 가능성이 큰 분야입니다. 또한 영상 분야는 급격하게 변하는 트렌드에 부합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학과입니다. 학생들이 단순히 재미있어 보인다고 해서 지원하게 되면 자신의 생각과 실제 학문의 성격이 다를 수 있으므로 이를 잘 감안해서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기계, 자동차, 전기, 전자, 기계, 신재생 에너지 관련 학과인데요. 4차 혁명과 맞물려 자동차, 로봇, 인공지능 관련 학과들이 있으며 실생활에서 꾸준히 필요 불가결한 학과들로 향후 전망은 밝을 것으로 생각되며 신재생 에너지는 미래 산업에서 매우 중요시되는 분야로 향후 전망이 매우 좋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건축, 토목, 조경 관련 학과로 여전히 관심이 많은 학과이며 특히 지적토목과는 지적공사 등으로 꾸준히 진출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 공연학과는 영상학과처럼 급격하게 변하는 트렌드에 부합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학과입니다. 학생들이 단순히 재미있어 보인다고 해서 지원하게 되면 자신의 생각과 실제 학문의 성격이 다를 수 있으므로 이를 잘 감안해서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 화면에는 여러 학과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학과들은 학과들의 특성이 매우 뚜렷한 학과들로 평소 많은 관심과 확실한 진로 방향이 아니면 진학하여 어려움이 예상되므로 지원 시 많은 점을 고려하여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전북지역 전문대학 전공의 달라진 점과 최저학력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북지역 5개 전문대학에서 전공을 신설하거나 폐과를 하였습니다. 신설된 학과는 전공 세부 내용에 대해 대학 측에 충분히 알아본 후에 지원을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4년제 대학에서만 수능 최저 기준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쉬운데 현재 군산간호대학과 군장대학교의 간호학과의 일부 전형에서 수능 최저를 반영하고 있으므로 지원 시 최저 기준을 만족할 수 있는지 확인 후 지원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2020학년도 전북지역 보건계열 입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건계열은 광풍이라 할 정도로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계열로서 취업과 관련해서 지원하는 경향이 강하고 인문계 학생뿐 아니라 특성화고 학생들도 대거 지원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또한 일반대를 졸업하고 나서 다시 전문대로 재입학하는 유턴 입학까지 보이는 인기 학과들이 있으니 입시 지도에 꼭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간호학과의 입시 결과를 보면 다른 학과보다 경쟁률과 내신 성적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현상은 전문대학 간호학과의 취업률은 매우 높기 때문이며 대부분 간호학과 학제가 4년으로 되어 있어 일반 대학과 경쟁력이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내신 등급은 2등급 후반에서 4등급 후반까지의 분포를 보입니다. 정확한 결과는 각 대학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물리치료학과입니다. 물리치료과는 후천적, 선천적인 질환 등으로 비영구적이거나 영구적인 장애를 갖게 된 사람들에게 운동치료나 물리적인 요소들을 이용하여 손상된 기능을 회복시키고 재활을 도모하는 물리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간호학과와 더불어 인기 있는 학과로서 병원 취업 시 응급 환자가 없고 비교적 근무 여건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성적은 3등급 중반에서 4등급 후반의 내신 성적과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지만 전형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치위생학과입니다. 치위생학과는 여학생들의 인기가 좋은 학과로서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내신 성적은 전형별 대학마다 조금씩 차이가 나는 편이지만 5등급 중반, 6등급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작업치료학과입니다. 작업치료학과는 신체적, 인지적 손상, 정신사회적 어려움 때문에 일상생활에 장애를 가지는 성인, 아동들의 일상생활에 기능적 독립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전북 지역에서는 전주 기전대학에서만 모집을 하며 전형은 모집 전형으로만 선발을 합니다.
다음으로 응급구조학과는 응급처치에 대한 과학적 의료 지식과 실무 중심의 기술을 교육하여 응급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인재 양성을 목표로 우리나라에서는 응급구조사의 증가와 맞물려 예전에 비하면 진출로가 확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경과입니다. 안경광학과는 졸업 후 창업 및 가업을 물려받고 싶은 학생들의 지원 경향도 있으며 내신 성적은 5등급 후반, 6등급까지의 분포를 보입니다. 역시 대학별, 전형별 차이가 있지만 특성화 학생들에게도 인기가 있는 학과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 임상병리과도 인기가 높은 편이지만 역시 성적이나 경쟁률은 전형별 차이가 있으므로 특히 특성화고 학생들의 입시 결과가 돋보여 3, 5등급의 중상위권 학생들이 지원하는 결과를 보이고 있으므로 일반고 학생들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되는 방사선과도 인기 있는 학과로서 특성화고 학생들의 전형과 일반고 전형의 성적 분포 차이가 있으므로 확인 후 지원해야 합니다. 성적대는 3등급에서 6등급까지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기공과는 경쟁률이 또한 내신이 조금은 낮은 편이지만 발전 가능성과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학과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입시 결과 마지막으로 보건, 의무, 행정입니다. 근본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관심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전북지역 전문대학의 보건 관련 학과 입시 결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전문대학의 석차 등급 산출은 4년제 대학과 다르게 선택적 산출이 많으므로 반드시 각 대학 입시 요강을 참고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제가 처음에 이 안내를 시작하면서 전문대학의 설립 목적은 취업이라 얘기를 했고 각 전문대학들의 특성화 학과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부터는 2020학년도 수시모집 전북지역 대학 특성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대학의 취업처와 취업률, 그 다음에 교육과정의 특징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성화 학과란 대학들이 특정 산업에 필요한 우수 인재 양성을 위해 대학 자체 대표 학과로 육성하는 학과로서 폭넓은 교육 지원 및 차별화된 커리큘럼, 진학 및 취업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실속을 따지는 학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각 전문대학교의 특성과 학과에 대해 많은 관심과 탐색이 요구됩니다.
먼저 군산에 있는 군산간호대학교입니다. 군산간호대학교는 학과가 간호학과밖에 없는 간호학과 특성화 대학입니다. 취업률은 85.8%의 높은 편이며 향후 보건계열 특히 간호학과 전망은 매우 좋을 것으로 예상되며 학생들의 지원 성향도 갈수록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군산간호대학의 주요 취업처를 보시면 전국 주요 병원의 취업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연속 3년간의 취업률이 비슷하게 85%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조사에 의하면 보건산업은 향후 10개 유망산업 중 2위를 차지할 만큼 수요 규모 전망이 매우 좋다고 발표되고 있으며 미래에 인공지능 로봇으로 20년에 사라질 직업군의 여러 가지의 직업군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간호학과는 저위험 직종의 2위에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군장대학교입니다. 군산에 있는 군장대학교는 65%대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으며 2020학년도에 새로운 교육과 연구를 통해서 4차 산업혁명과 그 이후에 미래를 준비하는 혁신대학을 찾아서 랭킹을 매긴 세계대학 랭킹 시스템에서 대학의 기본 혁신 역량인 중한 부분인 산업의 적용 가능성 부분 세계 45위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 결과는 지방 전문대학에서는 군장대학교가 유일합니다. 또한 군장대학교의 특장점으로는 산학협력 체결이 잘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역시 화면에서 보시는 주요 취업처와 취업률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전국에 있는 주요 큰 기업과 병원들을 취업처로 가지고 있으며 역시 연속 3년간 취업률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화면은 좀 전에 설명드렸던 세계 45위에 선정된 화면입니다. 다음으로는 예술 특성화 대학으로 되어 있는 백제예술대학교입니다. 백제예술대학교는 100% 예술 특성화 대학으로 7개 전 학과가 예술 계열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특이한 점은 전 교육과정의 80%가 실습 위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7개 학과 중 특히 실용 댄스, 미디어 음악, 실용 음악학과를 주요 학과로 하고 있으며 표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현재 대부분이 소규모 레슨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류, 그 다음에 K-팝의 주요 전공을 하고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광보건대학입니다. 원광보건대는 지역사회와의 좋은 인프라를 바탕으로 한 실습협력체제가 훌륭하고 꾸준히 75%대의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대에 맞춘 인재 양성을 위한 혁신 프로그램 및 현장 실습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치위생학과의 취업률이 좋습니다. 또한 의무부사관학과와 전투부사관학과도 군 관련 공무원으로의 진출로로 관심도가 높은 학과입니다. 다음은 내장산으로 유명한 정읍에 위치한 전북과학대학교를 소개합니다. 75%대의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보건계열에서 특히 간호학과와 치위생학과는 90%대의 높은 취업률과 전국 유명 병원으로의 취업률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지역 사회와의 신뢰 있는 연계와 협력 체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안경광학과는 보건계열 학과가 아님에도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전북과학대학교 역시 전국 주요 대형 병원으로의 취업처를 가지고 있으며 꾸준하게 76%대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주기전대학교입니다. 전주에 위치한 전주기전대학교의 자랑은 학교 기업을 기반으로 한 수요자 중심의 헬빙 분야 전문 인력 양성입니다. 전북 지역에서는 유일한 말산업 관련 학과가 있으며 요즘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호텔, 외환 관련 학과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2019학년도에 신설된 보건학과는 국가 자격증인 동물보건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사관학과는 정통성을 지니고 있으며 육군본부와의 협약학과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전북 지역의 마지막 소개할 전문대학 비전대학입니다. 비전대학은 공업계열의 취업 특성화를 자랑하는 대학교입니다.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바와 같이 국내 유명한 대기업과 대형 병원으로의 취업을 자랑하며 꾸준히 75%대의 취업률을 보입니다. 또한 방송 영상 디자인, 보건행정, 물리치료학과는 연세대 원주 캠퍼스와 무시험 연계 편입이 가능하므로 꾸준히 편입이 이루어지고 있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수시모집에서 6회 지원 제한이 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대학 수시모집의 최초 합격뿐만이 아니라 충원 합격 시에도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정시 모집에 지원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이 꼭 가고자 하는 대학 및 학과에만 지원해야 합니다. 전문대학은 수시 모집을 통해 전체 모집 인원의 89.76%를 선발하기 때문에 전문대학 진학을 생각하고 있는 수험생이라면 수시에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2차 수시 모집에서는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므로 1차 수시 모집에 적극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문대학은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이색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일반 대학에 없는 이색학과에 지원하여 미래를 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전북지역 전문대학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